2게임 2쿼터.
이런 투지 없는 놈! 공격하지 말지! 던져! 그렇지! <laughs> 야, 능력! 야! 야, 이거 어려운 플레이다 저거. 어, 나이스!
아, 손목 아파.
그렇지!
장유유서가 있네.
동선아! 투지 없냐? 투지 없어! 아까 그거 뭐야? 형이 데리고 온 거야?
아니 내가 데려가.
아, 아는 사람인 줄 알았어.
아니, 다 몰라. 저
아, 지금
아, 저분 둘 다 정신인 것 같아. 어. 모르겠어. 저분이랑 똑같이 저기 아디다스? 아디다스? 저기는 저기잖아. 우리 회원이잖아. 여기 형님이 더 좋은
저 저번에 여기 나왔는데 <laughs> 이렇게 이러다 가가지고.
아, 네가 없어서 그렇구나.
나 목소리도 들어가는 거야.
네?
네 목소리도 들어가는 거야.
어,
시간 안 가요? 계속 가고 있는데요?
안 갔대.
네? 시간 계속 가고 있는데요?
아니 저기 더 뛰어요 그러면.
뭐?
아니 더 뛰게 해줘도 뭐라 그러네. 뛰고 싶어하는 사람이.
은두야! 와우!
강포 형이 속공 레이업을 많이 뛰네. 그러니까 체력이 되나 봐. 그렇게 안 뛰었는데.
그렇지! 아, 비영 좋아.
아, 교통사고 나서 손목이 느껴지니까 손목이 계속 아파. 뒤에서 후방 다 아프네.
다쳤어요?
4중?
4중?
어.
어, 그래요?
어.
역시 안 다쳤다.
목 치료를 하다가 목 치료가 끝나니까 손목이 아픈 거야.
세게 들어갔네, 차는.
차? 차는 뒤에 아빠 거 타고 왔어.
형 혼자 탔어?
나랑 와이프 같이.
오, 애들 없어.
침 맞을 때 괜찮더니 그러고 나서 합의 보고 나서는 계속 아파.
아니에요. 빨리 왔어? 가야지 뭐.
이렇게 딱 이렇게 핸들을 딱 이렇게.
저 어떻게 하냐?
나이스.
걔는 치고 가고 있는 건가요?
아, 좀 실수 좀 해봐 좀. 아, 주하쌤 진짜. <laughs> 난 못 걸 못 봤어. 주하쌤 진짜.
주양 오늘 좋아, 아주가. 아, 내가 메일이 안 되나?
주아도 참 힘들게 농구하고 있어요. 농구인이에요. 와이프 저녁에 일 나간대잖아.
나 이번에 저기 아빠가 데리고 오고 싶어.
저 활동량 봐. 저러면 상대방이 또 지친단 말이야.
아, 너무 힘들어.
유나 왜? 유나 아빠 찾았어?
주하쌤이 딱 뛰잖아? 그럼 어쩔 수 없이 따라가야 되니까 나도 뛰잖아. 너무 힘들어, 씨야.
가자!
나이스! 아, 지쳤다, 진짜.
아이, 가깝다! 아이고, 시원해. 아! 아, 동선이 시야도 넓어졌어.
놓치는 거 처음 봤어. 승수가 심심하겠다.
동선이랑 절친되잖아.
은근 닮았어.
안 돼. 그 여친 안 생긴다. 좋았다. 다시 리턴, 리턴, 리턴.
진짜 빠르다. 아, 진짜.
주황 더 빨라졌어.
이거 더 빨라졌다니까?
아주 좋은 속도야. 그렇지. 진짜 좋다. 오케이. 파울에 앞으로.
진짜 우리 팀 속공 가드 넘버원이야. 좋았어요, 진짜.
아우. Nice nice. 형 나이스. 그렇지. Nice nice.
Nice! Good shot!
Good eye good eye 윤도 good eye. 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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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
Nice! 아, 나이스 윤조 형님!
아이고야.
됐어, 갔어. 아,
동선이 보자. 동선이 오늘 말.
영호야, 기회 나면 때려 그냥. 주지 말고 네가
바로 고향시 바로 샷.
그렇지.
나이스! 아이고야, 큰거 잡았다. 그렇지.
나이스.
아 빨라. 잡혔다, 잡혔다.
영호야, 네가 백업 해줘야 돼, 자주. 거기가 너무 빨라. 터져 있어야 돼.
아이샤! <laughs> 내 똑같은 드리블 나 알고 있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알았어.
해! 아 그렇죠. 갑시다. 어, floater!
나이스 리바.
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 <laughs> 많이 늦었어.
우리가 지고 있는 거야?
하나 이기고 있어. 주고 가야 돼.
아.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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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아, 뺏겼다, 뺏겼다.
나이스.
오케이. Nice, nice. 아이고, 나이스.
진념이다, 진념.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진영님도 가자. 가벼워, 가벼워.
가벼워 가벼워. 아.
신발도 새 거네. <laughs> 아이고, 막말라.
배고프겠다. 너무 뛴다.
나이스 패스 좋다. Good shot. 그렇지, 임동. 오케이. 갔다. 다행이다, 갔다. 군리.
형! 수직으로!
됐다. 속공은 막았다.
반샷! 절대 안 맞았어요.
시간.
됐다 막.
두 개, 두 개, 두 개.
역전! 그렇지, 잘 봤다.
샷! 샷! Nice, nice! 야, 수비 하나!
아, 힘들어. 살살 뛰어.
Nice, 윤도!
형이 확인하고.
1분!
아, 미쳐버리겠다.
윤도, 윤도, 윤도! 밖에!
괴물이다.
Nice!
다시 역전! 아, 조종했어.
아,
반대편!
가, 가야 돼. 올라가야 돼. Nice! Nice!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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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구석이 마무리! 그렇죠!
헤이!